나 혼자 해야 돼? 짜증나.
또 아침이 오는 그 소리에 난 놀란 듯이 바빠져야 하겠죠. 또 무언가를 위해
혼자 있기 싫죠, 당연히. 싫었던 건 서운한 거였고 좋았던 건 진짜 부부 같은 느낌 조금 들었어요. 갑자기 갔다 온다고 가니까 잘 다녀와 하는 인사하는 게 또 빨리 올게 또 대답해 주잖아요. 저랑 대화가 된다니까요, 이제. 빨리 올게 하니까 나도 그냥 잘 갔다 했어요. 근데 그 기다리는 재미가 괜찮던데요?
이야.
네, 되게 괜찮았었어요. 기다리는 게 혼자 있는 게 나쁘진 않았어요.
약속 있었기 때문에.
일하러 왔어.
어머, 진짜 다 하셨어요?
저거 하다가 다쳤어요, 저 진짜.
어머.
되게 힘들죠?
키가 크다.
오, 그 힘들다는 쌍봉 아니에요, 쌍봉.
아, 언니. 천천히 와요. 지금 나.
황보보다 언니.
신랑이 돈 벌러 갔어. 언니, 그리고 마음은 가볍고 손은 무겁게.
야.
알았어, 빨리.
7080 멘트다.
<laughs> 그죠?
빈손으로 오지 말라고. 와.
이해할 수 있는 언니였어요. 아니, 한 번 건데.
집 진짜 예쁘다. 어머, 저 좋아서 뛰어나가는 거 봐. 어머.
왔어?
힘들어 보여.
그냥 맞이하는 거예요?
네. 신발이 안 벗겨져갖고 신발을 갈아 신느냐고 고생했어.
그래서 무대를 잘했어? 어때?
진짜.
우와.
따뜻하지?
와, 진짜 준비 많이 했다.
나 하루 종일
저 가방에 뭐가 들어있을까요? 무거워 보일 것 같아.
힘들지?
조금. 그 친구들한테 연락해놨어?
뭐야?
네, 스케줄 끝나고 산 거예요.
직접 사온 거야, 내가?
샀어요?
고생을 하는 위해서.
귀엽다.
나 위해서 샀다고?
응.
눈물 나다, 이거.
두 개 먹을래? 왜? 사실 괜찮아. 너 뱉지 마, 아까워. 어? 폈네?
어.
맛있는 거였어요.
안 들어간다.
근데 놀라운 건 HyunJoong 씨가 다 기억하고 있어요.
물도 받아놨네? 내가 오다가 초특가세라고 트럭에서 파는 거 조종하는 거 있잖아.
미치겠다, 와.
배 그거 사고 싶어갖고 여기서 해보려고 했는데 너무 바빠갖고 못 샀는데 아, 아쉽다. 이거 물 받아놨으면 그거.
장난감? 노트? 아, 밤에 사러 같이 가자. 오늘 친구들 누구 누구 오는지 알고 있어?
모르겠어. 근데 엄청난 술 보내드리고 있어.
왜?
엄청난 술 보내드리 올 것 같아.
아 그냥 좀 일단은 먹든 안 먹든.
왔다.
어떡해. 왜 멈췄어?
땡, 땡.
모르는 사람일까봐.
괜찮지? 야, 문도 들린다.
야, 어린 신랑이 열어줄 때 황보 씨 친구분들 반응이 어떨까요?
인사해야 돼.
소리 지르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누구?
와, 진짜 많다.
야, 우리 예산에 진짜 먼 걸음 하셨다. 많이 먼 걸음 하셨어.
어머님 죄송해요.
야, 너무 멀어. 우리가 온 게 싫어요?
누가 왔다. 언니 안녕.